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시편 오십이 편의 말씀인데 표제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표제에 보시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에. 그러니까 이 시편의 배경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표제라고 할 수 있겠죠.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았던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놉이라고 하는 땅으로 도망을 치게 되어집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상황을 숨긴 채 대제사장이었던 아히멜렉의 도움을 받게 되어집니다. 진설병으로 허기를 때우게 되어지고 또 자신이 죽인 골리앗의 칼을 얻게 되어지죠. 그런데 이 모든 광경을 다 목격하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울의 목자장이요 에돔 사람이었던 도엑이죠. 도엑은 이 모든 사실을 사울에게 가서 밀고하게 되어집니다. 그러자 이 소식을 다 들은 사울이 몹시 화가 나죠. 그래서 이 아히멜렉과 제사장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나 많은 신하들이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이 제사장에게 향하여 칼을 드는 일을 하지 않게 되어지죠. 그러자 사울이 이번에는 도엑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자 도엑이 제사장들을 죽이는데 무려 팔십오 명을 죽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제사장의, 제사장의 일가족들도 다 죽이고 심지어 그 집안에 있었던 가축들마저도 무참히 도륙을 하게 되어지죠. 여기서 살아남은 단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대제사장 아히멜렉의 아들이었던 아비아달입니다. 이 아비아달이 도망치고 있는 다윗에게 간신히 찾아가서 이 도엑이 저질렀던 모든 악한 일의 전말을 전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시편 오십이 편의 배경인 것이죠. 그래서 이 시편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일 절을 보시면 포악한 자여, 누구를 말할까요? 바로 도엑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러면서 이 도엑의 포악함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 핵심은 혀, 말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절을 한번 보시면 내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여러분, 종이에 이렇게 손을 베어 보셨나요? 베이면 어떤가요? 아프죠. 종이에만 베어도 우리가 아픔을 느낍니다. 그런데 면도날처럼 굉장히 날카로운 칼, 그 칼날에 우리의 몸이 베인다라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아픈 정도가 아니겠죠. 극심한 고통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도엑의 혀가 바로 이러한 날카로운 삭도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이게 좋게 번역을 해서 해친다라고 번역을 했지, 본래 이 단어의 의미는 삼키다, 개걸스럽게 먹어치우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마치 짐승이, 사나운 맹수가 먹잇감을 순식간에 잡아 먹는 것처럼 혀로 사람들을 해치고 잡아 먹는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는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이 도엑과 같은 악한 사람들의 마음속에 뭐가 가득한가? 악이 가득하다라는 것입니다. 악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는 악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 의를 말함보다는 이 거짓을 말하는 것을 사랑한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도엑은 자기 안에 있는 이 악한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합니다. 악한 말을 내뱉는 것이죠. 당시 이 대제사장 아히멜렉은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다윗의 딱한 사정을 듣고 보니까 그래 이거라도 먹어라 하면서 진설병도 갖다 주고 무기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골리앗의 칼도 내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아히멜렉의 선한 의도는 완전히 왜곡시킨 채 사울에게 악한 보고를, 거짓 보고를 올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울은 분노하게 되어졌고 결국 도엑은 이 자신의 입신양명을 위해서 많은 제사장들을 희생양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도엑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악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속에 악이 있기 때문에 이 악이 악한 계획이 되어지고 이 악한 계획이 악한 거짓말이 되어지고 날카로운 삭도처럼 많은 사람들을 해치고 결국은 죄 없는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아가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 안에, 우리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내 안에 악이 가득하면 뭐가 튀어나올까요? 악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악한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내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잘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악이 아닌 선을, 거짓이 아닌 의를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러한 도엑의 악함, 하나님께서 가만 두실까요? 가만 안 두실까요? 가만 두지 않으시겠죠. 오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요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데 어떻게 심판을 하시는가? 영원히 멸하신다.
그 근본 뿌리까지 완벽하게 뽑아내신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철저합니다. 악이 다시는 기승을 부리지 못하도록 그 근본까지 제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이죠. 우리 주변에 악이 넘쳐나고 악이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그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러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그러자 의인들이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가? 육 절을 보시면 의인의 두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자, 두 가지 의인의 반응 찾으셨나요? 첫 번째 반응은 두려움이죠. 경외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이루어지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반응은 뭡니까? 비웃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 그렇게 악한 일을 일삼더니 쌤통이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런 의미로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하나님은 악인들이 멸망하는 것도 마음 아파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그동안에 하나님의 공의가 감추어져 있었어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선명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그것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하고 기뻐한다, 이러한 의미가 되는 것이죠. 다음에 나오는 칠 절이 더 중요한데 칠 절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자, 도엑을 비롯한 이 악인들에 대한 시인의 한 줄 평가가 나와 있습니다. 이들이 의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재물입니까? 재물이죠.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하나님 없어도 재물만 풍부하면 얼마든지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예수님의 비유에 등장하는 어리석은 부자와 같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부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여러분, 재물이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영혼은커녕 우리의 일상적인 삶조차도 지켜주지 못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재물입니다.
여러분, 재물이 많으면 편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재물이 많다고 해서 평안한 것은 아니죠. 재물이 많다 보면 그것으로 인해서 근심할 일도 많고 걱정할 일도 많기 때문이죠. 재물이 많으면 여러분 좋은 침대를 살 수 있어요. 명품 브랜드 침대, 막 말랑말랑하고 누우면 잠이 바로 올 것 같은 그런 침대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평안한 잠을 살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재물이 가지고 있는 한계입니다. 재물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칠 절 상반절에 보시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여기 자기 힘으로라고 하는 단어의 원문의 의미를 보면 원래는 요새, 피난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의미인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피난처가 되어주고 요새가 되어주신다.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시다, 이런 표현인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을 이 악인들을 의지합니까? 의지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어리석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요 요새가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을 지켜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론적으로 팔 절의 고백을 드려야 될 텐데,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재물을 의지하고 자신의 악과 힘을 의지하는 악인이 뿌리채 뽑힌 나무라고 한다면, 의인은 어떤 사람과 같은가 하면 하나님의 집에 심겨져 있는 푸른 감람나무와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무엇을 의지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단어이죠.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헤세드를 한 문장으로 바꾼다면 언약에 근거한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 이것이 바로 헤세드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는 자는 푸른 감람나무와 같습니다. 이 푸른 감람나무가 뭔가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 시편 일 편을 떠올리시면 이야기가 제일 쉬우실 거예요. 시편 일 편에 보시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등장을 하죠. 바로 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푸른 감람나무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시냇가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그 잎이 마르지 않고 푸르며 때를 따라 열매를 맺죠. 하는 일마다 형통합니다. 푸른 감람나무가 바로 이러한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에 도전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함으로 푸른 감람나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엑의 밀고로 제사장들이 몰살했다라는 소식을 다윗이 들었을 때 다윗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가슴이 찢어졌을 것입니다. 극심한 분노와 슬픔과 탄식으로 그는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은 그러한 감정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감정을 가지고 누구에게 나아갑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던 것이죠. 하나님 앞에 이 모든 상황을 아뢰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 헤세드, 그것을 붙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서 악인의 최후의 심판을 보았고, 그리고 의인들의 궁극적인 형통을 마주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시편이 어떻게 끝나는가? 감사와 다짐으로 끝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드려야 할 감사의 제목이요, 마음의 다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내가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푸른 감람나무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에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확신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